찬송가 259장 찬송하면서 3월 8일 수요일 새벽기도 드리겠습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역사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넓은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과 바다 건너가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어두워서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음대로 살게 하시고 복음을 세상에 증거하며 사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도 주의 말씀 읽고 듣습니다. 하나님, 마음으로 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마음에 새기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이 말씀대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에스겔 3장을 봅니다. 에스겔 3장 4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읽습니다. 에스겔 3장 4절부터 봅니다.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가서 내 말로 그들에게 고하라.
너를 방언이 다르거나 말이 어려운 백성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내는 것이다.
너를 방언이 다르거나 말이 어려워 네가 알아듣지 못할 열국에 보내는 것이 아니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내었다면 그들은 정녕 네 말을 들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강력하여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니라.
내가 그들의 얼굴을 대하도록 내 얼굴을 굳게 하였고 그들의 이마를 대하도록 내 이마를 굳게 하였으되
네 이마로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같이 하였으니 그들이 비록 패역한 족속이라도 두려워 말며 그 얼굴을 무서워 말라 하시고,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를 모든 말을 너는 마음으로 받으며 귀로 듣고
사로잡힌 내 민족에게로 가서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하시더라.
때에 주의 신이 나를 들어 올리시는데 내 뒤에 크게 울리는 소리가 들려 이르기를 여호와의 처소에서 나는 영광을 찬송할지어다 하니,
이는 생물들의 날개가 서로 부딪히는 소리와 생물 곁에 바퀴 소리라 크게 울리는 소리더라.
주의 신이 나를 들어 올려 데리고 가시는데 내가 근심하고 분한 마음으로 행하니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나를 감동하시더라.
이에 내가 델아비브에 이르러 그 사로잡힌 백성 곧 그발강가에 거하는 자들에게 나아가 그 중에서 7일을 지내니라.
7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가령 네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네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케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요.
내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또 의인이 그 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 이미 행한 그 의는 기억할 바 아니라. 내가 그 앞에 거치는 것을 두면 그가 죽을지니 이는 너희가 그를 깨우치지 않음이라. 그가 그 죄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 핏값은 내가 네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내가 그 의인을 깨우쳐 범죄치 않게 함으로 그가 범죄치 아니하면 정녕 살리니 이는 깨우침을 받음이며 너도 네 영혼을 보존하리라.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거기서 내게 임하시고 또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들로 나아가라. 내가 거기서 너와 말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일어나 들로 나아가니 여호와의 영광이 거기 머물렀는데 내가 전에 그발강가에서 보던 영광과 같은지라. 내가 곧 엎드리니
주의 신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세우시고 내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너는 가서 네 집에 들어가 문을 닫으라.
인자야, 무리가 줄로 너를 동여 매리니 네가 그들 가운데서 나오지 못할 것이라.
내가 내 혀로 네 입천장에 붙게 하여 너로 벙어리 되어 그들의 책망자가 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은 패역한 족속임이니라.
그러나 내가 너와 말할 때에 네 입을 열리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들을 자는 들을 것이요 듣기 싫은 자는 듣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패역한 족속임이니라. 에스겔 3장입니다. 에스겔 3장 15절까지는 그발강가에서 하늘이 열리고 내 생물들을 보고 또 하늘 궁창을 보고 그 위에 있는 보좌를 보고 보좌에 계신 주의 영광을 보고 주의 모습을 보고 빛이 나고 광채가 나고 번개가 번쩍이고 그러한 하나님의 영광을 본 그 에스겔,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를 보낸다. 내 말을 들어라. 내 말을 전하라. 3장 15절까지 그 장면이 계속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4절부터도 보면 4절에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가서 내 말로 그들에게 고하라. 내 말을 듣고 고하라. 내 말을 먹고 창자에 채우고 배에 채우고 그 말을 전하라, 전하라. 내가 너를 보낸다. 다른 데로 보낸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보낸다. 그들은 내 말을 듣지 않고 내 말에 순종하지 아니한다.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내서 그들에게 전하고자 한다. 내 말을 전하라. 그래서 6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워 내가 그들의 말을 알아듣지 못할 나라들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다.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내 백성에게 보낸다. 만약에 말이 다르거나 말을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너를 보내면 차라리 그들이 그 말을 들었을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보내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낸다. 그들에게 전하라. 내 백성에게 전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8절에 보라, 내가 그들의 얼굴을 마주보도록 네 얼굴을 굳게 하였고 그들의 이마를 마주보도록 네 이마를 굳게 하였다. 그들의 얼굴이 뻔뻔하고 그들의 얼굴이 굳고 그들의 마음이 굳었는데 내가 에스겔 너의 마음도 굳게 하고 이마도 굳게 하고 마음도 굳게 하겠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은 표현이지만 이것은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강하게 하시겠다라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도우시겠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는 뜻이에요. 그러므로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의 마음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면서 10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를 모든 말, 내가 너에게 전하는 모든 말을 너는 마음으로 받으며 귀로 들어라. 마음에 새겨라. 똑같은 말이에요. 창자에 채우고 배에 채워라. 마음으로 받고 귀로 듣고 그 말씀을 증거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마음으로 받고 귀로 들어야 돼요. 지정의. 생각으로 내가 이해되어야 마음으로 내려와요. 감동이 있습니다. 감동이 있고 감동이 있어야 내가 의지적으로 가게 되어 있는 거예요. 생각으로 걸러내면 가슴으로 내려오지 않습니다. 가슴으로 내려오다가 걸러내지면 귀에 들리지 않는 거예요. 내 행동이 따라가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생각으로 일단 걸러내. 이것이 나에 유익한지 유익하지 않은지.
사람의 생각으로 걸러냅니다. 하나님의 말씀들을. 그러니 마음으로 내려오지 않아요. 감동이 없는 거예요. 들려지지 않습니다. 다른 생각으로 받아요. 다른 생각으로 꽉 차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걸러지는 거예요. 마음으로 받고 귀로 들어라. 그리고 그 말씀을 증거하라. 누차누차 이 말씀을 강조하는 거예요. 내가 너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낸다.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나의 말을 전해라. 에스겔은 지금 그 말씀을 왜 하나님이 에스겔에 이렇게 말씀하시느냐? 에스겔이 듣는 말씀은 무슨 말씀이라고 그랬어요? 애가요, 애곡이요, 재앙의 말이라는 것이죠. 그러할지라도 마음으로 받고 귀로 듣고 그 말씀을 증거하라는 거죠. 그때 하나님이 12절에 에스겔을 들어 올리십니다. 때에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리시는데 내가 내 뒤에서 크게 울리는 소리를 들으니 찬송할지 여호와의 영광이 그의 처소로부터 나오더라. 그리고 14절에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 데리고 가시는데, 하나님이요, 이제는 하나님의 영이 에스겔을 덮어서 그를 들어 올리십니다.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 그 애곡의 말씀을 배에 채우고 창자에 채우고 마음에 새기고 귀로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셔서 그를 성령 충만케 하셨어요. 그의 몸이 붕 뜨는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15절에 그가 그발 강가에 있는 백성들 가운데 그들 중에서 두려워 떨며 7일 동안 지냈다 했어요. 우리가 읽은 성경에는 민다피라고 나왔어요. 민다피 7일. 민다피라는 말이 바로 두려워 떨며, 다른 말로 하면 정신이 혼미하여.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하늘의 영광들을 보고 두려워 떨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많은 물소리, 전능자의 소리를 들은 이 예레미야는 두려워 떨 수밖에 없어요. 백성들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두려웠던 것이죠. 정신이 혼미해서 7일을 거했다. 말씀 충만, 성령 충만했던 이 에스겔에게 7일 후에 하나님은 또 말씀하십니다. 17절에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다. 내가 너를 파수꾼으로 세웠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파수꾼으로 세웠다. 파수꾼은요, 성을 지키는 자입니다. 깨어있는 자예요. 그래서 그 군대를 지키는 자입니다. 파수병. 그래서 파수꾼이 졸면은 잘못하면 그 모든 군대는 전멸합니다. 그래서 항상 파수꾼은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적군이 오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냐? 나팔을 부는 거예요. 나팔을 불어서 저기에 적군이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빨리 일어나서 준비하고 전쟁의 대열로 서십시오. 그 사명을 감당하는 자가 파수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주시고 성령 충만함을 주셔서 그를 파수꾼으로 세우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그들을 깨우쳐라. 말씀을 전하고 그들을 깨닫게 하라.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받은 자입니다. 받은 자예요. 먼저 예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예요. 저 여러분들도 하나님이요 파수꾼으로 세우셨습니다. 파수꾼. 다시 오실 그 예수님. 언제 오실지 모를 예수님. 그 예수의 이름, 하나님의 복음, 예수님의 복음을 세상에 전할 파수꾼으로 세우셨다는 사실이죠. 전해야 돼요. 증거해야 됩니다. 나타내야 됩니다. 우리는 깨어 있어야 돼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돼요. 말씀으로 충만해야 돼요. 성령 충만해야 돼요. 내가 받은 말씀, 이것은 나를 위한 말씀뿐만 아니라 다른 이를 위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18절에 악인이라 표현하고 20절에 의인이라 말씀합니다. 악인과 의인 모두에게 우리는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해야 돼요. 18절에 봅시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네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다. 내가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악인들이 그대로 죽으면 다 죽는다는 거예요. 악인도 죽고 하나님 그 생명을 내 손에서도 찾는다. 그러나 악인을 깨우치면 악인도 살고 너도 산다. 20절에는 의인에게 보낸다 말이야. 의인이 그의 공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는 이미 행한 그의 공의는 기억할 바 아니라 내가 그 앞에 거치는 것을 두면 그가 죽을지니 이는 내가 그를 깨우치지 않음이니라. 그는 그의 죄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의 핏값은 내가 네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내가 그 의인을 깨우쳐 범죄하지 아니하게 함으로 그가 범죄하지 아니하면 정녕 살리니 이는 깨우침을 받음이며 너도 네 영혼을 보존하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깨우치지 않으면 다 망하는 거예요. 깨우치게 하면 다 산다는 거예요. 우리도 살고 듣는 사람들도 살고 듣든지 아니 듣든지 하라는 겁니다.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나가서 전도하죠. 열매가 없어요. 듣는 건지 안 듣는 건지 몰라요. 우리도 그들의 언어를 잘 몰라요. 그래도 예수의 이름을 증거합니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전하는 거예요. 일단 우리의 사명, 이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했으니 우리는 감당하는 거예요. 아, 열매가 없네. 열매 없을 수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만들어 가신다는 거죠. 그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어떻게? 듣든지 아니 듣든지 말씀에 순종해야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그 에스겔에게 너는 파수꾼이다. 말씀을 전하라. 여러분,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은 파수꾼으로 세우셨습니다. 세상이 나의 말을 듣든지 아니 듣든지, 아니 내 말이 아니요 내가 받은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듣든지 아니 듣든지 내가 전하고 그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하나님, 나를 파수꾼으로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말씀 충만, 성령 충만 주옵소서. 내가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내가 그대로 살겠습니다. 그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힘 주시옵소서. 능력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하나님께 좀 부르짖으면서 하나님 이 사명 감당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음성 듣고 돌아가는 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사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말씀 충만, 성령 충만케 하셔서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하며 드러내며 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은 가시 같고 찔레와 같은 참 험악한 그러한 밭입니다. 하나님, 그곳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어떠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믿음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지켜주셔서 파수꾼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